버려지는 것들로 만든 제품이 있습니다.
이거는 폐소방호스로 만든 제품이에요.
버려진 와인병으로 열 처리를 해서 만든 접시입니다.
그런가 하면 버려지는 것들로 만든 작품도 있는데요.
이게 뭐로 만든 건 줄 알아요?
휴지심이요.
잡지하고 종이 등등등.
예술 작품부터 실제 판매되는 상품, 화장품에 이르기까지 무궁무진한 업사이클 세계를 소개합니다. 경기도 광명에 위치한 업사이클 아트센터. 이곳을 방문한 어린이들이 이렇게 신난 이유는 바로 멋진 장난감 때문입니다. 놀라운 사실은 이곳에 전시되어 있는 작품들이 모두 버려지는 재료로 만든 것이라는 점.
신기해요. 어떻게 움직이는지.
그냥 하나씩 있으면 그냥 굴러다니는 장난감인데 모아놓으니까 작품이 된 것 같아요.
장난감뿐만 아니라 버려진 에어캡으로 만든 드레스부터 폐전단지를 모아서 만든 귀여운 캐릭터, 고장난 USB 케이블로 만든 물고기 모형까지 다양한 업사이클 작품이 전시되어 있었는데요.
업사이클은 리사이클에 업그레이드를 조합한 신조어예요. 1994년도 독일의 한 디자이너가 썼던 신조어지만 지금 우리 삶 속에서 굉장히 친근한 단어로 다가오고 있고요. 폐자원이나 아니면 버려지는 물건의 디자인적인 가치, 그다음에 예술적인 가치를 더해서 고부가가치 제품이나 작품을 만드는 그런 활동을 의미하고 있습니다.
버려지는 것들의 가치를 더하는 업사이클. 다양하게 변신한 작품들 보는 재미에 아이들보다 어른들이 더 신난 것 같죠?
보통 쓰레기라고 생각했던 것들이 그것들을 다시 어떤 사람의 생명을 불어넣어서 새롭게 탄생하는 거를 애들이 보는 것도 좋은 경험인 것 같습니다.
여름 방학이 들어갔는데요. 이런 거 좀 참고로 해서 집에서 좀 하나 만들어 볼까 해가지고.
날이 갈수록 환경 문제가 심각해지는 요즘, 업사이클은 전 세계적인 관심사로 떠오르고 있는데요. 재활용을 넘어 버려지는 자원을 전혀 다른 가치로 다시 탄생시킨다는 점에 큰 가치가 있습니다.
없는 스킨을 잘라가지고 뻔 주셨어요. 네, 그래서 재활용을 업그레이드 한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약수지 부러지면 다 갖다 버리면 돼요.
업사이클을 보다 가까이에서 느끼기 위해 청소년들이 직접 체험해보는 시간. 오늘 만들 작품은 버려지는 가구를 활용한 핸드폰 거치대인데요. 자신만의 작품을 만들기 위해 모두들 진지한 표정입니다.
캐릭터 그리려고요.
업사이클 아티스트에게 지도를 받아가며 버려지는 것들의 가치를 다시 생각해보는 아이들.
귀여운 캐릭터를 그리는 아이가 있는가 하면 제법 그럴싸한 작품도 있습니다.
본인들이 이렇게 버려진 자원으로 멋진 작품이나 이런 새로운 물건을 만들 수 있다는 거를 직접 체험을 해봄으로써 나중에는 업사이클이 본인들의 이런 생활에 스며들 수 있게.
그대로 두면 쓰레기가 되었을 자원들의 놀라운 변신. 새로운 가치를 입힌 다음 이렇게 모아두니 와, 정말 작품이 따로 없는 것 같죠?
업사이클이라는 단어에 대해서 더 알게 돼서 새롭고 재밌는 체험을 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버려지는 것들에 대해서 다시 생각해 볼 수 있는 계기가 됐어요.
업사이클의 가치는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서울 영등포구에 위치한 이 연구소에서는 버려지는 오미자씨나 미강을 이용해 아주 놀라운 제품을 만들어낸다고 하는데요.
미강이나 오미자 씨같이 버려지는 식품 부산물을 가지고 잘 이용하면 화장품이나 의약품 같은 것들을 만들 수가 있어요.
식품 부산물로 만드는 화장품, 상상이 가시나요? 오미자 씨를 화장품으로 변신시키려면 우선 고도의 추출 과정이 필요한데요. 불순물을 없애고 좋은 성분만 남기는 작업이라고 합니다. 그렇게 얻어낸 추출물에 조심스럽게 넣어주는 이것, 그 정체는 바로 유산균이라는데요.
네, 유산균을 넣게 되면은 새로운 물질을 만들거나 더 많은 물질을 만들 수 있거든요.
유산균을 넣은 추출물을 일정 기간 발효시키면 그 속에서 증식한 유산균들이 새로운 물질을 만들어내는데요. 그 후 다시 분리, 멸균, 정제 등 복잡한 작업을 거친 다음에야 이 귀한 결과물을 얻을 수 있다고 합니다.
이것이 아까 버려지던 오미자 씨에서 추출한 추출물인데요. 고도의 정제 기술을 통해서 만들어낸 소재입니다.
이 추출물을 이용해 화장품, 미스트, 여성 청결제 등 다양한 친환경 제품들을 만들어내고 있었는데요. 추출물을 첨가한 크림을 이렇게 통에 담으면 어느새 화장품 완성! 눈으로 보기에도 촉촉함이 느껴지죠? 과연 그 느낌은 어떨지 직접 발라봤는데요.
오, 쓸만한데요, 이거? 이거 잘 발라지고 되게 촉촉해요.
누구도 상상하지 못했던 버려지는 오미자 씨의 놀라운 업사이클.
현재까지는 우리가 여기서 유용한 물질을 뽑아내가지고 화장품 원료까지를 만들어냈는데요. 이제 앞으로는 이런 버려지는 자원들에서 유용한 물질을 뽑아낼 수만 있다면 기능성 화장품이라든가 의약품까지 개발할 수도 있습니다.
버려지는 자원이 제품이 되고 작품이 되는 업사이클링. 오늘은 버려지는 것들로 무엇을 만들 수 있을지 함께 고민해보면 어떨까요?